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십육 회 실무이론평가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손익계산서에 표시되는 계정과목이 아닌 것. 개발비. 개발비는 무형자산이죠. 재무상태표에 표시되고 기부금, 임대료, 어, 보험료 다 비용과 임대료. 임대료는 수익이에요. 임차료는 비용이고요. 이 번 재무상태표의 기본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유동자산은 당좌와 재고로 구분하고 맞네요. 비유동자산은 투자, 유형, 무형, 기타 비유동. 자산과 부채는 유동성이 작은 항목부터 배열하는 게 아니라 큰 항목부터 배열합니다. 틀렸네요. 자본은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누계액, 이익잉여금 또는 뭐 결손금 맞고요. 삼 번 기말상품 재고액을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기말 재고, 기초상품 재고 나왔고 단기상품 매입액 나왔고 매출액 나왔고 매출총이익 나왔는데 이렇게 하라는 거네. 일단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게 매출총이익일 텐데 여기가 오만 원이라고 지금 알려준 거죠. 그리고 매출액을 알려줬다. 매출액은 삼십만 원이야. 그럼 매출 원가가 얼마가 돼야 돼? 이십오만 원이라는 얘기죠. 매출 원가가 이십오인데 기초 재고가 얼마 있냐면 십만 원 있고 당기에 매입한 게 이십만 원이야. 그러니까 더하면 이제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짜리인데 기말 재고 얼마를 뺐더니 이십오가 되느냐? 얼마겠니? 오만 원이겠죠. 이렇게. 사 번. 예, 보험료 칠월 일일에 자동차 손해보험에 가입하고 일 년분 보험료가 현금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전부 다 보험료 처리했대요. 보험료 얼마니? 이 백이십만 원. 일 년치니까 한 달에 십만 원씩이라는 얘기네요. 그럼 이제 그 중에 딱 절반이죠. 내년 거 절반 다 취소시키고 뭐라고 해야 돼요? 미리 줬다. 선급금의 성질을 갖는 거를 비용과 함께 선급 비용 육십만 원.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 관련 정보인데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감가, 건물의 감가상각 누계액은 얼마인가? 감가상각 누계액. 어, 취득원가 천만 원짜리 잔존가치가 있어요. 잔존가치가 오십만 원. 그런데 상각 방법이 정률법이야. 잔존가치는 아무 필요 없네. 천만 원. 첫 번째 연도 상각할게요. 이십팔 퍼센트. 그러면 이백팔십만 원이 첫 번째 연도의 감가상각비 누계액. 그래서 천만 원에서 이백팔십을 빼고 이 금액의 이십팔 퍼센트 이거 계산하면 이백, 이공일육, 공공공 이렇게 전부 다죠. 그러면 이 두 개 합치면 되지. 사, 사팔일육, 공공공, 사팔일육, 공공공, 사 번이 답이네요. 육 번. 수정하기 전에 영업이익이 이백오십만 원인데 다음에 오류사항을 수정할 경우에 수정된 이후에 영업이익은 얼마인가? 이제 이백오십만 원이 수정하기 전인데 플러스 효과와 마이너스 효과만 계산하시면 되겠죠. 기말 상품 재고가 삼십만 원이 과소하게 계산이 됐어요. 여기처럼 기말이 작아지면 여기를 과소하게 계산했다. 그럼 결국은 뺄 게 작으니까 얘가 커진 거야. 매출 원가를 너무 자, 많이 잡은 거죠. 비용을 너무 많이 잡았어. 그러니까 비용을 취소시켜야 돼. 비용이 취소된다는 얘기는 플러스 효과가 나는 거죠. 순이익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삼십만 원만큼. 그 다음에 본사 사무실 임차료 미지급분을 잡아요. 그 임차료 잡고 미지급 비용 잡고 비용 생기잖아. 마이너스 효과가 생기겠죠. 십만 원. 그래서 더할 건 삼십, 뺄 건 십이니까 이십만 원만 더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백칠십만 원이 수정된 이후에 영업이익이 되겠습니다. 칠 번. 기말 현재 보유하고 있는 특허권 계정에 대한 자료인데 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이 특허권은 올해가 어, 올해로부터 한참 전에 취득했죠. 취득 원가는 얼마일 거냐? 이제 이 무형자산인 특허권은 뭐 그걸 다 읽어봐도 되는데 특허권이라고 잡고 이걸 이렇게 직접 상각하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전기 이월 것이 어, 최초 취득한 날로부터 직접 상각을 계속 다 시키고 남은 금액이에요. 이것도 이제 알아놓으시면 좋아요. 다 잘라내고 남은 금액이야. 근데 이제 원위치의 금액을 찾으려면 뭐로 나누면 되냐면 남아있는 내용연수로 나누면 어, 올해 상각할 금액이 생겨요. 원위치는 이제 상각한 거 다 더하면 되지. 그리고 남은 연수가 지금 내용연수 십 년 중에서 삼 년 지났으니까 남은 연수가 칠 년 남았어요. 이게 무형자산의 당해년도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는 방식이에요. 뭐 실기하고 연결시킬 수도 있는 거니까. 직접 이제 최초에 얼마였는지 모르겠지만 다 잘리고 잘려가지고 이만큼 남았어. 그럼 이 최초 금액을 해가지고 나누기 십 년 하면 나오는 금액을 어떻게 계산할 거냐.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금액, 남은 내용연수로 나눠. 이게 얼마냐면 오십만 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당해년도의 상각비를 구하는 방법이야. 무형자산은요. 원위치에 나누기 십을 하려면 못하니까 원위치를 어떻게 만들겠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남은 금액 지금 삼백오십 남아있고 남은 내용연수가 칠 년 남은 거예요. 그러면 삼, 오십이야. 그러면 이제 보세요. 어, 세 번 지났으니까 여기다가 오십을 세 번을 더 더해봐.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백오십이니까 최초의 금액은 얼마였겠다는 거야? 오백만 원이었다는 거죠. 오백만 원 나누기 십 년 해가지고 오십. 그래서 한번 잘라내고 또 한번 잘라내고 또 한번 잘라내서 지금 삼백오십 남았다. 이런 얘기네요. 그래서 취, 특허권의 취득 원가는 최초에 오십, 오백만 원짜리고 특허권의 연감가상, 연상각비는 지금 특허권 계정의 오른쪽에 무형자산 상각비라고 써 있는 거 있죠. 그게 오십만 원이잖아. 그렇게 상각을 했다는 얘기고. 오칠에 삼십오. 음. 그 다음에 특허권의 장부금액은 장부금액은 전기말 삼백오십에서 한 번 더 잘라내면 이제 삼백 남은 거죠. 장부금액은 삼백. 그 다음에 예, 분개는 차변의 무형자산 상각비 오십, 대변의 특허권을 직접 상각해서 없애고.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요. 특허권은 무형자산을 직접 상각하기 때문에 잡혀있는 전기 이월 금액이 취득원가가 아니에요. 다 잘려나가고 남은 금액이야. 세 번 잘랐죠. 삼, 사, 오 이렇게. 팔 번 볼게요. 다음 중 도매업을 영위하는 기업의 손익계산서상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래. 영업이익은 매출액, 매출원가, 판매비와 관리비 뺀 여기까지니까 영업의 수익과 비용을 찾으면 되는 거네요. 자, 일 번 본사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비용으로 계상한다. 감가상각비 건물에 대한 거는 판매비 일반관리비죠. 단기 대여금에 대한 대손 충당금을 설정한대요. 단기 대여금은 기타 채권인데 이때에 대손 충당금을 설정할 때 쓰는 이름은 기타의 대손상각비, 대손충당금. 얘는 판매비와 관리비가 아니라 영업의 비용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얘가 답이고, 직원 단합 회식비는 판매비와 관리비, 명절 선물 구입비도 판매비와 관리비, 접대비겠죠. 그 다음에 구 번 전기에 대손 처리한 외상 매출금 십만 원을 당기에 현금으로 회수합니다. 전기 이전에 대손 처리한 것은 돈 받고 그냥 무조건 충당금을 회복시키면 되죠. 삼 번이 답이네요. 현금 받고 충당금 늘리고. 십 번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뭐예요? 매도 가능증권 평가이익이 있네요. 삼 번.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은 매도 가능증권 평가이익 손실 손익. 그 다음에 해외사업 환산손익, 현금 흐름 위험회피 파생상품 평가손익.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십일 번 부가세법의 특징으로 해당하지 않는 거. 납세 의무자의 인적사항을 고려하지 않는 물세입니다. 맞네요. 소비지국 과세 원칙에 따라서 수출하는 재화에 대해서는 영세율을 적용합니다. 맞고요. 납세 의무자인 사업자는 영리 목적이 있는지 여부를 따지지 않습니다. 맞네요. 전단계 거래액이 아니라 전단계 세액공제법을 따릅니다. 십이 번 부가세 면세 대상이 아닌 것. 도서 면세, 택시 운송용역 과세입니다. 수돗물 면세, 시내버스 면세.
십삼 번 일반 과세자인 한공의 제조업인데 재화 용역을 공급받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대요. 뭐야? 발급받았, 발급받았다잉? 발급받았다. 공제받을 수 없는 매입세. 첫 번째, 공장을 신축하기 위해서 토지 조성 공사비에 대한 매입세, 토지의 자본적 지출 매입세 공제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업무용 승용차인데 천 씨씨 초과죠. 비영업용 소형 승용 자동차의 매입세 공제되지 않습니다. 포장용 기계 수리비 매입세 공제되겠네요. 답은 공제받지 못하는 걸 찾으라 했으니까 천만 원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 부가세법상 영세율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 영세율은 재화를 수출하는 거, 그 다음에 국외에서 용역을 공급하는 거, 그다음에 외국 항행 용역, 그 다음에 국내에서 일정하게 외화 획득을 장려하기 위한 거. 그래서 일 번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건 수출이죠. 그 다음에 중개무역 방식도 수출이야. 국외에서 공급하는 용역 맞고요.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에게 공급하는 음식 용역은 국내에서 획득하는 외화 획득 재화 용역 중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영세율이 아니에요. 그냥 과세입니다. 십오 번 부가세법상 전자세금계산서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개인사업자도 직전연도 사업장별 공급가액이 일억 원 이상인 경우에가 아니라 삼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급 대상이 아닌 일반 과세자도 발급할 수는 있습니다. 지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에는 발급한 날에 다음 날까지 국세청장한테 전송을 시켜야 됩니다. 늦게 전송하거나 미전송하면 가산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